존나 잘 됐겠지 지금보단. 너 때문에 나라 망해가고 있다. 무지가 신념을 만나면 이렇게 무섭다. 총선은 뉴라이트 매국노 윤석열 심판하는 한일전. 지금보단 낫겠다. 지금처럼 개판일 때가 있었나? 경제는 지겹다. 지겹다 못해 역겹다. 문재인이 얼마나 대단하면 저렇게 까내릴까 싶다. 전 정권이 못했으면 본인들 자랑만 할 건데 잘하는 게 없으니 까는 것밖에 못하네. 불쌍타.
인간적으로 당신이 진정 대통령입니까? 부끄럽습니다.
계속 선진국이었겠지. 나라 꼴이 이게 뭐임? 안보도 외교도 경제도 이제는 치안도 엉망진창. 눈 떠보니 후진국 실화냐? 크크크, 정신감정 받아야 할 인간 여기 추가요? 응? 역시 반성 없는 똥고집. 지금이 더 엉망인 걸 모르나? 윤석열 좋아하는 놈들 한 명도 못 봄. 진짜 저렇게 생각하는 거면 심각한 정신병 아님? 상대방에 대한 공감 능력이 현저히 떨어지는 것은 물론이고 현실 감각도 떨어짐. 어떻게 검찰총장을 하고 대통령이 됐는지. 진짜 대한민국의 위기다. 뭘 바래요? 저 꼴통 때문에 나라가 거꾸로 가고 있는데 뭔 나라가 거덜나겠다고. 너 때문에 거덜나. 알어? 너처럼 찌질한 인간도 처음 본다. 넌 영원히 문통그늘에서 못 벗어난단다. 무능하면 겸손이라도 해라. 그거 유튜브놀이 그만하고. 지금이 정권 말기인가 봄. 곧 사라지겠지. 와, 진짜 사이코패스의 결정판. 윤한용이가 정신이 나간 것 알았지만 이젠 미친 건가? 나라를 이 모양 이 꼴로 만들어 놓고 입을 주먹으로 한 대 때리고 싶다. 풀파워로 펀치기계 치듯이. 멍청아, 매우 잘 나가고 있겠지. 몰라서 묻냐?